오빠 있나?
너무 조용하네.
오빠! <laughs> 이거 하나 사야겠다.
앤디 하는 거 며칠 전에 봤어.
누구? 아, 진짜요? 그러니까 한국에 있더라고요.
형네 집이 근처여서.
아, 진짜요?
나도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
아니, 저 블로그 좀 시작해볼까봐.
찾았어. 아, 찾았어. 아, 찾았어.
우와, 야, 너무 예쁘다.
막 날 흔들고 내가 뭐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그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마음을 변치 말자라는 의지를 가진 그림들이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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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 그림의 시리즈 중에 하나 마지막 그림이었는데, 그 주변의 다양한 것들 가운데서도 이제 변하지 않는 한 가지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서 그림을 그렸었거든요.
음, 음. 아,
근데 이 그림을 보면서 저는 이제 행성에 대한 약간 느낌을 받게 됐어요. 그러면서 왜냐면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세대는 SF 세대가 맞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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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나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다시 비슷한 세대가 맞긴 해요.
저 35입니다. 네. 네네네.
그래서 8이거든요.
<laughs> 네네네네네.
근데 그 세대에서는 약간 뭐 E.T.라던가 스타워즈라던가 뭐 아니면 백투 더 퓨처라던가 이런 그런 <laughs> 예, V도 있고 이런 그 사이언스 픽션에 관련된 되게 많은 컨텐츠들이 있었어요.
네. 예, 그쵸, 스타워즈. 어, 어, 오랜만에 듣는. 어, 어, 네. 네.
근데 저도 어렸을 때 그거에 대해서 많은 영감을 받았었고, 그래서 플래닛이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아, 이번에 전시는 플래닛으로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거든요.
네. 음, 네.
저쪽으로 가보죠.
어떤가요? 오늘의 전시.
오늘 전시 되게 좋은 것 같아. 되게 원래 오빠 스타일이긴 한데 이 공간 자체가 다 솔로 전시잖아.
너무 예쁘다.
그래서 훨씬 작품에 포커스할 수 있고, HIDDENPLANET.
HIDDENPLANET.
되게 완성도가 되게 높은 전시인 것 같아.
너무 예쁘다.
역시 솔로.
이거 다 모아놓으니까 진짜.
솔로. 너는 어때? 너는 어떤 게 제일?
난 이것도 좀 색달라서 좋은 것 같아. 얘네가 예전에 좀 본 거랑 좀 다른 느낌이야, 나는. 그냥 좀 색깔도 많이 안 썼고. 그래서 뭔가 나는
얘네가 좀 하고 또 이 되게 structure가 이제 여기 생겨버렸잖아. 예전에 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인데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.
예뻐.
아톰 저것도 있네. 저거는 뭔지 모르겠어, 근데. 이거는 그냥 예전에 있던 것 같아. 다른 분들 것 같아, 이거는. 약간 다른 방.
완전 귀여워.
진짜 귀엽다. 포켓몬.
그러니까.
농구공?
어,
당구공? 이거 뭐지? 포켓볼인가 이것도?
아닌데?